여수 돌산읍에 대규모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최근 여수시와 사업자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인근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아영 기자입니다.
여수 돌산읍 무슬목입니다. 목장 용지로 방치된 지 사십 년 만에 본격 개발에 들어갑니다. 최근 여수시는 사업자와 해양레저 복합단지 조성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곳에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칠천억여 원이 투입됩니다. 축구장 백구십여 개를 합친 면적인 이곳에는 오 성급 호텔과 컨벤션 센터, 그리고 골프장 등 다양한 관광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인근 주민들은 부지 개발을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그동안 해당 부지가 방치되면서 악취와 해충 등으로 피해가 컸던 만큼 정주 여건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건 일체 낮이죠. 모기는 모기 물릴 때는 지금은 갈대가 나서 갈대 꽃으로 엄청난 피해가 있고 주민들이 삽니다.
반면 반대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인근 해역인 가막만의 해양 오염과 관광객 유입으로 인한 교통체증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골프장을 관리하려고 하면 농약을 아마 그 쳐야 되는데 비가 오게 되면 바다로 다 유입이 될 것인데 엄청난 피해가 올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여수시는 주민 의견이 분분한 만큼 시간을 두고 해결하겠다는 입장. 도시 기본계획 변경과 환경영향평가 등 남은 행정 절차를 진행하며 주민 설명회를 열어 의견을 수렴한다는 계획입니다.
저희가 해가면서 기업체에서랑 저희 시에서랑 풀어가야 될 문제고 어차피 소통도 해야 되고.
본격화된 여수 돌산읍 무슬목 대규모 관광단지 개발 사업. 하지만 개발에 대한 주민들 입장이 엇갈린 가운데 이를 둘러싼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아영입니다.